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잘 감당하면서 복된 한 주간 보내셨습니까? 매 순간순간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능력을 힘입는, 그래서 <clears throat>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2장 1절부터 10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부터 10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현대사회는 자기의 그 장점을 많이 부각시켜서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그래야만 인정을 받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제 그 국회의원 선거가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데, 총선이 다가오니까 후보로 나온 사람들 그리고 각 정당이 저 사람들보다는 내가 더 뛰어난 인재다. 나는 이러한 일들을 해낼 수 있다. 여러 가지 자기 자랑들을 많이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런 일을 해왔고 또 이런 능력이 있다. 이렇게 자랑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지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에 있는 장점을 자랑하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자부심을 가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사도 바울이 자랑을 하는데 이 사도 바울의 자랑은 좀 색다른 자랑입니다. 자기가 약하다는 것을 자랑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강한 것, 잘하는 것, 좋은 것을 자랑하는데 사도 바울은 약하고 부족한 것을 자랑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강한 것, 좋은 것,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 것은 사람의 자랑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 것이다라는 거지요. 세상의 가치 기준을 가지고 하는 자랑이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약한 것을 자랑하는 것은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보면 자랑할 만한 것이 못 됩니다. 하지만 내가 나를 자랑하는 이 자랑, 내가 이만큼 잘났다, 내가 이만큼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자랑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하고 있다라고 하는 교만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자랑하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내가 모든 것을 이루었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이 모든 것을 얻었다. 이 얼마나 사실은 교만한 생각입니까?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약함을 자랑하는 것은 나는 할 수 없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나를 통해 이루셨다라는 것을 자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능력과 재주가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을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지요. 바울은 사람의 힘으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셨다 하는 것을 자랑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비록 약하고 나는 비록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도구로 사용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일꾼으로 부르셔서 나를 사용하셔서 나를 통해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셨다. 내 힘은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부족한 사람인데, 그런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셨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자랑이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만한 자격도 없는 사람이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도구로 사용해 주셨음을 감사하는 그런 자랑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바울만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도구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꾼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불러주시고 함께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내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루겠다는 어리석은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일을 이루어 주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만해지니까요. 단지 나는 부족하고 연약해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를 도구로 사용해 주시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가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를 사용하옵소서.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일꾼으로, 도구로 사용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잘 믿고 있는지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연약한 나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자랑하며 하나님이 하시는 그 능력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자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인해서 더 많은 일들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자녀로 불러주시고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세워가는 일꾼으로 오늘도 사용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원하옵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일꾼으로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해 주옵시고 성령의 놀라우신 능력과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오늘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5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시겠습니다. 이방인 성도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기독교인들과 헬라파 기독교인들, 이방인 기독교인들 사이에 갈등이 발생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어난 갈등은 처음에 있었던 갈등이죠. 유대인으로서 이스라엘 지역에 살던 사람들과 또 다른 나라에서 살고 있던 유대인들 사이의 갈등이었기 때문에 신앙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다마는 이방인들이 교회로 들어오면서 그들의 생활 습관이나 그때까지 믿고 있었던 우상숭배의 그런 여러 가지 습관들로 인해서 문제가 많이 생기고요. 무엇보다 부정한 음식을 금지하고 있는 유대인들과 모든 음식을 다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 이방인 기독교인들, 특별히 이제 고기를 먹는 문제 때문에 많은 갈등들이 생겼는데, 이방인 지역에서 이스라엘 지역이 아닌 이방인 교회들이 세워진 이 이방인 지역에서 고기는 그 지역에서 믿는 신전에 제물로 드려진 고기들을 시장에 내다가 팔기 때문에 이런 고기를 먹어야 될 것이냐 먹지 말아야 될 것이냐 하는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 토론이 있고 또 문제가 생기게 되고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갈등을 다수결이나 혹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고 전통이나 관습 이런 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가 되고 조화를 이루는 방향으로 해결하게 됨으로써 교회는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됩니다. 갈등을 해결할 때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해결했던 이 초대교회의 이런 모습들은 많은 분쟁과 갈등을 겪으면서 분열을 일삼고 있는 오늘 우리 한국교회에 많은 교훈을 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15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안디옥 교회에 내려와서 하는 이야기를 지금 말하는 겁니다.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이게 유대교적인 전통 속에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이 하는 보통 유대교 전통을 따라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바울 그렇게 주장을 유대인들이 했던 겁니다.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그러니까 율법의 여러 규정을 지킴으로 인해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치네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는 이미 순교를 했죠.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시므온은 베드로입니다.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율법의 규정을 지키라고 그들에게 강요하지 말고 이런 뜻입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이 실라가 나중에 이제 두 번째 전도여행을 갈 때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 됩니다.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지시도 없이 자기들의 판단, 자기들의 생각대로 막 가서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 죄송한 표현입니다만은 주제 넘은 사람들이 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자, 우상의 제물과라고 하는 것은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고 그 제물을 같이 나누어 먹는, 레위기에도 그런 제물이 있죠. 화목제 같은 경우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그 남는 짐승의 그 고기들을 그 화목제를 같이 드린 사람들, 제사장들과 함께 나누어 먹지 않습니까? 화목하는 의미로서 그런 제물, 우상의 제물을 함께 참여해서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똑같은 행동이니까 그런 것을 하지 말라라고 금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하나, 전에 한번 돌아왔던 그 사람이지요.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이후로 바나바가 마가와 함께 복음을 전했던 기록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의 활동도 거의 기록이 안 되죠. 이제 바울이 전도한 기록들만 로마로 이제 그 방향을 정하기 때문에 로만 카톨릭이 중심이 되는, 그리고 그쪽에 있는 그 소아시아 유럽으로 넘어가는 그쪽에 있는 교회들이 중심이 되다 보니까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모든 내용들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16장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우상의 제물을 먹지 말라, 음행하지 말라, 목매어 죽인 것, 핏째 먹지 말라, 이런 것들이죠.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북부지방입니다. 터키 북부지방으로 해서 아시아 쪽으로 사도 바울이 방향을 정했는데 그쪽에 길이 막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서쪽으로 해서 유럽으로, 그리스로 넘어가게 됩니다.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마게도냐는 그리스를 말합니다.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성령의 역사하심으로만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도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주께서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해주셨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고 이 사람이 이야기하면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때 좀 바꿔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똑바로 들어야 됩니다. 막 이렇게 큰 소리를 외치면 말씀을 제대로 집중해서 들을 수 있겠습니까? 이 귀신 들린 여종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결국은 방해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하고 저녁 이 시간, 내일 저녁 가정예배 시간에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